자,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3km로 내려올 때는 같은 길을, 여기에 같은 길 체크하세요. 같은 길. 자, 같은 길. 그러면 갈 때 올 때 거리는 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거리가 변하는 문제도 있어. 그래서 이것도 체크하고. 자, 올라갈 때는 시속 3km로, 그러면 등산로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올라갈 때는 시속 3km 갖고 내려올 때는 시속 4km로 내려왔습니다. 자, 그랬을 때 걸어서 4시간 40분 이내에 등산을 마치려고 한다. 자, 이내라는 거. 이내라는 말은 이걸 잘 헷갈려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얘는 이하입니다. 그래서 등호가 들어가는 겁니다. 등호 들어가야 된다. 이내라는 것은. 자, 그 다음 여기에서 4시간 40분은 지금 시속, 항상 단위를 맞출 때는 거의 진짜 99% 정도는 속도 단위에 맞추면 다 맞습니다. 속도 단위로 맞추면 돼. 정말 이상한 문제들이 속도 단위로 안 맞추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 대부분 문제는 다 속도로 맞추세요. 그러니까 여기에 시속이다, 맞지? 그러면 여기도 시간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면 4시간과 그 다음 60분에 40 이렇게 시간으로 바뀌어야 된다. 그러면 얘는 4와 3분의 2가 되겠지. 3분의 2. 그런데 대분수 우리 잘 안 씁니다. 중학생들은 이제 3, 4, 12 하면 3분의 14 이렇게 바꾸자. 3분의 14 시간입니다. 이제 시간 단위로 정확하게 바꾸고. 자, 됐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여기 거리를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를 x 킬로미터라고 하자. X 킬로미터. 그러면 여기에서는 4시간 40분, 3분의 14시간 이내라고 했습니다. 3분의 14시간보다 이내라는 것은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러면 시간에 관한 문제가 됐습니다. 시간은 뭐분의 뭐? 속력분의 거리. 그래서 문제 뜻에 따라서 그냥 맞춰서 적으면 된다. 속력 올라갈 때는 속력이 3, 그 다음 거리는 x. 내려올 때 걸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x. 그러면 이렇게 식을 세워놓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자연스럽게 계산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양변에 곱하기 12를 하게 되면 얘는 약분돼서 4x, 여기는 3x, 여기는 곱하기 4 하게 되면 4, 4, 16, 56. 그래서 7x가 56보다 작거나 같고 x는 7, 8, 56. 그래서 x는 최대 8km까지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답은 최대 8km.